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죠. 오늘은 케로로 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포켓몬빵도 샀는데 그거는 너무 많이 많이 먹었으니까 이거네요. 파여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를 뜯어서 하면 됩니다. 제가 먹은 빵은 도로로의 카라멜 스콘이에요. 케로로 스티커가 또 들어있대요. 한번 오, 다 보이는 거 아닌가요? 카츠루 옷이라는데요? 방부제가 있나요? 방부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추워가지고 두 개 익었어요. 맛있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바로 일어나고 찍는 건데 이렇게 새집이 지은 데가 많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방에서 찍는 건데 맛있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뜨부실 공개. 이게 좋은 건가요? 좋은 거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 좋은 거면은 안 돼요. 그만 말하고 이제 먹겠습니다. 너의 만남은 이 정도 먹었는데 케로로빵이 인기인가요? 요새 케로로빵도 나오던데? 아까 이거 안경 올릴 때 욕한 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자세히 보니까 키루루 닷이네요. 키루루 닷. 자세히 못 봤어요. <laughs> 이게 어떤 맛이냐면 약간 쿠키 그거 있죠. 쿠키랑 밀가루랑 그거 해가지고 빵인가 쿠키인가 그 반 정도? 그거를 만든 다음에 이제 위에 카라멜을 부은 느낌? 녹인 카라멜을 이거 꽃가래 이거 zz 해가지고 한 느낌? 이건 냉장 보관인지 그냥 보관인지 모르겠어요. 쿠키랑 빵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또 먹어볼까요? 이 빵 단점이 부스레기가 너무 많아요. 보시면은 부스레기가 가득합니다. 예. 보이시죠? 부스레기예요, 이거 다. 에이씨. 그래서 더 짜증납니다. 부스레기나 그딴 거 상관없어! 이러시는 분들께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부스레기 맛이 얼마나, 부스레기가 얼마나 많은지 알려주고 싶거든요. 아이씨, 부스레기 좀 줄입시다. 케로로빵 이거, 응? 부스레기 좀 줄이자고. 부스레기 톡톡톡 트로피카나.